살다 보면 사는 게 무지하게 겁날 때가 많습니다. 막막할 때도 많고. 그러면 그럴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지? 어떻게 지내야 되는 거지? 이제 고민이 많이 되는 것도 사실이고, 뭐 저한테는 지금이 이제 가장 고민스러운 시기입니다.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 앞으로 별일이 없으려나? 나에게 또 어떤 일이 벌어지려나? 많은 생각들, 많은 고민들이 드는 게 지금입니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뭐 최근에는 왜 이렇게 덥나 싶은 거죠. 이놈의 날씨가 참, 안 그래도 살기 힘든 사람들에게 의욕까지 떨어뜨리고 진까지 빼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최근에 또 이제 윤석열 정부 시작하면서 윤석열 정부 때 이제 뭡니까, 의료 분쟁, 의료 관련해 가지고 뭐 의사 수를 늘리니 어쩌니 개소리 했다가 좆도 모르는 놈들이 이제 망쳐놔 가지고 이제 의료 체제가 이제 붕괴될 정도로 지금 개판이 됐죠. 이제 갑자기 아파가지고 응급실 가도 이제 응급실에 입원 못하는 겁니다, 지금. 왜냐? 응급실 병석이 부족하기도 하지만 환자가 없어서 진료 볼 환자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지금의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개막장이죠. 개막장. 지금의 윤석열 정부라고 하는 곳이 지지율이 30% 이내인데 뭐 저렇게 이제 엉망으로 대충대충 지금 마음대로 이제 자리 탐하고 탐욕의 욕심에 저러고 다니다 보니까 이제 나라 꼴이 엉망이 되는데, 오죽하면 뭐 뭐라 그러더라고요. 계엄령 뭐 고민하고 있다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최악으로 이제 치닫고 있는 거죠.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요. 앞으로 우리네 이제 나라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곳은 아마 보통 사람들, 서민들에게 세금도 더 많이 뜯어내고 이제 더 이제 희생과 더 이제 괴롭힘 이런 것들을 수긍하라고 아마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의 표정이 더 무표정으로 바뀌고 울컥하고 조커가 되고 아마 더 이제 개또라이 짓 하는 놈들이 넘쳐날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뭐 이래저래 정치 얘기하면 제일 싫어라 하던데, 뭐 너무 이게 두 가지죠, 두 가지. 이제 국민의힘하고 민주당하고 뭐 두 쪽만 이렇게 쳐다보면 이제 계속 이렇게 해오다 보니까 견제가 없는 거죠. 제3, 제4당, 제5당이 생겨서 다당제가 되고 정말 이제 견제와 감시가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독점하면 거대 양당들이 두 당이 이제 독점하다 보니까 이제 나라 꼴이 더 이제 엉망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 아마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면 이웃나라 일본처럼 하청민들이 창궐하고 넘쳐나면 그들이 아마 더 빡빡하게 살아갈 것 같은데 이게 뭔가 싶은 거죠. 앞으로 어떻게 되려나, 얼마나 삶이 안 좋아지려나, 얼마나 추락하려나, 이런 걱정들이 많이 들죠. 점점 우리네 삶이 더 엉망이 되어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런 생각이 드냐? 이제 믿지 못하니까요.
정부도 여당도 못 믿겠고 야당도 못 믿겠고 뭐 정치권에서 하는 짓거리들은 전부 다 자기들 밥그릇 싸움만 하고 서민들 보통 사람들의 현실은 안중에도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런 나라에서 이제 사람들은 점점 희망과 기대를 이제 잃어버리고 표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너무 많은 이제 기득권들, 자기들이 더 잘 먹고 잘 살겠다 그러고 이제 다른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하고 괴롭히고 하는 막장 인간들이 많아서 더 고민스러운 것 같습니다. 더 엉망이 되어가는 것 같다라는 거죠. 이런 험난한 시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살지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남의 힘 말고 나의 힘에 기대어 살고 내가 나의 능력을 증거, 증명한다라는 것, 그런 각오로 살아가는 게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시대가 지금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앞으로 더욱더 먹고 사는 현실이 더 빡빡해지고 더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사는 게 더 힘들어져서 더 개판이 돼서 더 이제 막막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여기저기 이제 다니다 보면은 오프라인 매장에 공실도 너무 많이 보입니다. 저렇게 비어있는 공실이 많은데 어떻게 채워지려나. 그리고 자영업자들의 폐업이 1년에 100만이 넘는다라는데 100만으로 그칠까? 100만, 110만, 120만 아마 더 심해질 것 같은데, 더 빡빡할 것 같은데 라는 우려, 걱정, 염려도 계속 있고요. 참 막막하죠. 겁도 많이 나고 많이 두렵다라는 생각도 드는 거죠. 앞으로 더 힘들고 더 막막하고 더 빡빡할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나, 앞으로 어떤 일들이 펼쳐지려나 막 이러는 거죠. 저는 이제 요새 그래서 일본 관련한 그런 뉴스에 좀 더 관심이 갑니다. 일본 관련한 드라마도 영화도 좀 더 살펴보려고 하고요. 뭐 일본 드라마나 일본 영화 같은 거 보면 막장 인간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이제 부모들 엄마 아빠가 이제 아이들 버리고 그냥 가출하고, 이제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그냥 어떻게든 살겠다고 허우적거리고, 참 깜짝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일들이 이렇게 많이 벌어지는데, 그죠. 드라마나 영화로 보면서 그래, 저 일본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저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그러고 이제 뉴스를 살펴보다 보면 거짓말처럼 닮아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가 되게 문제가 있다 이런 게 아니라 결국은 일본이든 한국이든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빡빡해지면 사람들의 정신이 나가서 헛짓거리 하는 놈들이 참 많더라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제일 피해를 입는 사람들은 결국은 경제력이 없는 보살핌이 필요하지만 방치되는 아이들, <clears throat> 그들이 그런 이제 불황의 시대에 가장 큰 피해자가 되더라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파파카츠 이래서 뭐 젊은 여성이 나이 든 남성에게 용돈을 원조받고 뭐 데이트하고 이야기해주고 하는 그런 일들이 많다고 하던데, 그게 결국 뭐겠습니까? 시작은 그렇게 하지만 나중에 어느 시점 지나면 이제 성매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죠. 그리고 또 이제 어린애들 길거리에 밖에 싸돌아다니는 어린애들에게 호스트들이 접근해 가지고 이제 감정적으로 되게 이렇게 잘해주는 것처럼 하고 나중에 애들 가스라이팅해서 몸 팔아서 돈 벌어서 자기한테 상납하게 만드는 그런 무지막지한 일들도 많이 벌어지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 개들이라고 그냥 그걸로 그게 그냥 일본에서만 일어난 일이냐? 아니죠. 저기 뭐야 뭐 저기 지방에 경기도 일대에 뭡니까 뭐 오프라인 매장에서 디스코 팡팡 이러면서 뭐 잘생긴 이제 오빠들 DJ 하면서 그 DJ 쫓아다니는 뭐 빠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애들에게 뭐 입장권 10회, 100회 뭐 강매하게끔 시키고 걔들이 그거 만약에 추가로 못 사면 뭐 원조 교제해서 돈 벌어 와가지고 하게끔 강요하고 가스라이팅하고 괴롭히고 폭행하고 뭐 이런 짓거리들이 넘쳐나더라고요. 결국은 이제 이 경제적으로 이제 휘둘리다 보니까 흔들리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나 봅니다. 참 막막하고 참 두렵고 참 충격적인 일들이 계속 벌어지더라는 겁니다. 그게 그저 그냥 개개인들이 그냥 그렇게 나쁜 마음 먹고 또라이 같아서 일 수도 있겠지만은 사회 전반적으로 의욕을 가지지 못하게 하고 삶을 좀 뒤틀리게 살아가는 이제 그런 이제 분위기들이 제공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어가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내면서 겪게 되는 이제 일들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참 힘들고 참 어렵고 참 막막한 시대, 이제 혼란과 이 무절제가 난무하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잘 고민하고 잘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